A B C 읽는 법부터 캐나다에 사는 딸에게 배우는 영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파벳 C가 들어간 기본 단어를 읽어보겠습니다. C는요, 우리말에서 키읔 소리, 쌍시옷 소리가 납니다. 우리 일상에서 친근한 아홉 개의 단어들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재활용하다는 우리말입니다. R, E, C, Y, C, L, E 라고 적어요. 이 단어에 C가 두 개가 보입니다. 첫 번째 C는 쌍시옷 소리가 나고요. 뒤에 C는 키읔 소리가 납니다. R은 리을, E는 이 소리, Y는 어, 여기서는 I로 발음되고요. L은 리을 소리, 단어 마지막에 E는 거의 소리가 없습니다. 천천히 함께 읽어볼게요. Recycle, recycle. 재활용하다 라는 우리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Recycle, recycle 이라고 읽습니다. 연주회, 콘서트라는 우리말은요. C, O, N, C, E, R, T입니다. 알파벳 C가 두 개가 보입니다. 첫 번째 C는 키읔 소리고요. 두 번째 C는 쌍시옷 소리가 납니다. O는요, 어, 우리는 O를 O로 발음해서 주로 콘서트라고 많이 말해요. 그런데 원어민들은요, 여기서의 O를 R로 발음합니다. N은 니은, E는 어, R은 리을, T는 티읕 소리 납니다. 연주회는 concert, concert입니다. 왕관이라는 우리말이에요. C, R, O, W, N. C는 키읔 소리 나고요. R은 리을, O는 아 소리 납니다. W는 여기서 우로 소리 나고요. N은 니은 소리입니다. 천천히 함께 읽어볼게요. Crown, crown. 왕관은 영어로 crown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이에요. C, A, N, D, Y로 적습니다. C는 키읔 소리 나고요. 여기서의 A는 에로 발음됩니다. N은 니은, D는 디귿, Y는 E로 발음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Candy, candy. 사탕은 영어로 candy입니다.
영리한이란 우리말은요, 영어로 C, L, E, V, E, R입니다. 자주 쓰는 말이에요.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C는 키읔 소리 나고요. L은 리을, E는 어, 두 개가 보이죠? 앞에 E는 에로 소리 나고요. 뒤에 E는 어로 소리 납니다. 영어 읽는 법이 이게 참 어려운 거죠. V는 비읍 소리 나고요. R은 리을 소리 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Clever, clever. 영리한 이란 영어는요, clever입니다. 교실이라는 우리말 C, L, A, S, S. C는 키읔 소리 나고요. L은 리을, 여기서의 A는 에로 소리 납니다. S가 두 개 보이는데요. 쌍시옷 소리가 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Class, class. 교실은 영어로 class. 많이 들어보셨죠? 선인장입니다. 어, 영어 읽는 법 배우기에 참 좋은 단어다 싶어서 올렸습니다. C, A, C, T, U, S 이렇게 적어요. C는 키읔 소리, A는 에 소리. 어, C가 또 나왔죠? 이번에는 같이 소리 납니다. 키읔 소리예요. T는 티읕, U는 여기서는 어로 발음되고요. S는 쌍시옷 소리가 납니다. 선인장은 영어로요. Cactus, cactus입니다. 옥수수예요. 정말 맛있는 옥수수. 영어로는요. C, O, R, N 이라고 적습니다. C는 키읔 소리 나고요. O는 O, R은 리을, N은 니은. 그래서 옥수수는요. 같이 읽어볼게요. Corn, corn. R 발음이 조금 신경 쓰이시죠? 혀가 입천장에 닿으면 안 됩니다. Corn. 도시라는 우리말이에요. C, I, T, Y로 적습니다. 여기서의 C는 쌍시옷 소리가 나고요. I는 E로, T는 티읕, 그리고 Y는 E로 소리됩니다.
그래서 읽으시면 city 이렇게 되죠. 하지만 원어민들이요, 이렇게 말하다 보면 t를 부드럽게 말하고 싶어 해서요, 자꾸 리을 소리를 내요. 그래서 city 보다는 city, city로 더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도시는 영어로 city 기억해 주세요. 오늘 알아본 C가 들어간 기본 단어 아홉 개를 한 번씩만 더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recycle, 이 번 concert, 삼 번 crown, 사 번 candy, 오 번 clever, 육 번 class, 칠 번 cactus, 팔 번 corn, 구 번 city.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See you next time.